밑줄 친 낱말의 철자가 옳지 않은 것은? 낱말의 철자. 그래요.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여러분들, 해당 과목의 수능 문제는 해당 과목에서의 능력을 측정하는 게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너가 이 과목을 얼마나 성실히 공부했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스페인어, 이 수능을 잘 푼다고 해서 스페인어를 잘 하는 게 아니다. 그저 이것을 갖고 네가 얼마나 성실히 연습했느냐 이거예요. 철자 틀려도 됩니다. 여러분들 스페인어 할 때 제발. 그러니까 요런 거를 신경 쓰지 말라고. 이거는 그냥 시험이야. 시험. 이거 틀렸다고 해서 여러분 스페인어 못하는 거 아니에요. 어, 그냥 변별력을 위한 거지 실제 생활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. 어, 그래서 제가 순간 슬플 뻔했어요. 왜냐면 이런 문제를 왜 내? 근데 어쨌든 아, 수능이니까. 이 친구가 얼마나 성실히 공부를 했는지 측정하는 도구니까. 어, 그래서 자, 이거는 그냥 B manzana 되겠습니다. 그냥 zeta예요. 헷갈릴 수 있어요. S, S를 zeta로. 근데 이거 헷갈려도 저 이해할 거예요. 여러분이 저한테 메시지 보냈는데 manzana 형 나 manzana 사다 줘 하면서 S 써도 나는 이해할 거라고. 제 친구 중에는 암빠이라고 페루에 있는데 그 친구는 muy bien이라고 아주 좋아 이 표현이 있거든요. 우리가 스페인어 배울 때 초반에 그냥 배우는 표현이에요. 굉장히 쉬운 표현이거든요. 이거 muy bien이라고 씁니다. 현지인이 현지인이 그냥 근데 그렇게 살아요 우리는.